아주 먼 옛날 남쪽의 작은 마을에 이씨 집안이 살았습니다. 이 집에는 이대성 형님과 이학성 아우 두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대성이가 태어난 지 삼 년 후 둘째 아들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마침 동네를 지나던 점쟁이가 물을 얻어 마시려 이 집에 들렀습니다. 집안 경사에 기분이 좋아진 아버지는 점쟁이를 극진히 대접했습니다. 박철수라 불린 점쟁이는 점술 실력은 미미했지만 말솜씨가 좋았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그는 말만 잘하는 사기꾼과 같았습니다. 수십 년간 사람 심리를 꿰뚫어 보는데 도같은 박점쟁이. 극진한 대접에 그는 갓 태어난 아이 운명을 점쳐달라는 뜻임을 알았습니다. 술이 돌고 분위기가 무르익자 박점쟁이가 입을 열었습니다. 주인장, 제가 오늘 이 댁을 찾은 이유를 아십니까? 이 댁에 상서로운 기운이 서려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늘에서 보랏빛 기운이 지붕 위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분명 큰 인물이 태어났구나 싶어 찾아온 것입니다. 과연 둘째 도련님이 태어나셨군요. 대성의 아버지는 눈이 휘둥그레져서 점쟁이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아이들의 관상을 봐왔지만 이렇게 훌륭한 골상을 가진 아이는 처음 봅니다. 이마가 넓고 높으며 눈매가 깊고 코가 오뚝하니 큰 벼슬을 할 상입니다. 고을 원님 정도는 거뜬히 될 것이고 운이 좋으면 한양에서 벼슬 할 수도 있습니다. 대성의 아버지는 이 말을 듣고 가슴이 벌렁벌렁 뛰었습니다. 집안이 대대로 가난했는데 아들 덕분에 벼슬치 될 수 있다니. 당장 술잔을 가득 채워 박 점쟁이에게 두 손으로 받들어 올렸습니다. 선생님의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에게 훌륭한 이름 하나 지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늘의 뜻을 살펴보니 이 아이에게는 학성이라는 이름이 좋겠습니다. 점쟁이는 깊고 코가 오뚝한 이 큰 벼슬을 할 상이라며 학성의 미래를 예견했습니다. 고을 원님 한양 벼슬까지 가능하다는 말에 아버지의 가슴은 벅차올랐습니다. 아들 덕에 벼슬할 수 있다는 기쁨에 아버지는 술잔을 점쟁이에게 올렸습니다. 아버지는 점쟁이에게 아이의 이름을 지어달라 간청하며 영광이라 덧붙였습니다. 점쟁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아이에게 학성이라는 이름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학은 학문, 성은 이룬다는 뜻으로 큰 학업을 이룰 이름이라 설명했습니다. 학성이라는 이름을 가지면 과거에 급제하여 큰 벼슬을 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이렇게 둘째 아들은 이학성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점쟁이가 떠난 후 부부는 아들이 큰 벼슬아치가 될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집안의 모든 돈과 정성을 학성이 교육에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쌀과 달걀을 팔아 학성이 서당비를 마련했습니다. 반면 큰아들 대성이는 농사일을 도우며 자랐습니다. 새벽부터 소에게 꼴을 먹이고 밭에 나가 김을 매는 대성이. 저녁에는 땔감을 베어 아궁이에 떼는 일까지 도맡아 했습니다. 피부는 탔지만 체격만큼은 마을에서 가장 튼튼하게 자라났습니다. 학성이는 서당에서 열심히 공부했고 선생님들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천자문을 금세 외우고 어려운 책도 술술 읽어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한 번 읽을 때 학성이는 세 번, 네 번 읽어 자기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두 형제가 장성했을 때 부모님이 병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부모님은 임종 전에 큰아들 대성이를 불러 간곡한 당부를 남기셨습니다. 대성아, 학성이를 잘 보살펴야 한다. 학성이는 집안을 일으킬 사람이니까 네가 힘들어도 학성이만큼은 끝까지 공부시켜야 한다. 이제 형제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대성이는 결혼할 나이가 지났지만 집안 형편상 장가를 갈 수 없었습니다. 우리 집안을 일으킬 사람이니 절대 고생시키면 안 돼. 네가 힘들어도 학성이만큼은 끝까지 공부시켜야 한다. 이것이 부모로서 너에게 남기는 마지막 부탁이다. 부모님 병수발에 돈이 많이 들었고 약값도 비쌌다. 남은 돈은 모두 학성이 공부에 써야 했다. 집안이 너무 가난해서 대성이에게 시집 보낼 집이 없었다. 마을 중매쟁이들도 이 집 앞은 지나가지 않았다. 가난하기로 소문나서 혼수도 못 낼 형편이라 누가 보내겠어. 학성이도 형 때문에 고생하는 것을 보면 마음이 아팠다. 형님, 제가 더 이상 공부하지 않겠습니다. 농사일을 배워서 형님 장가 보내드리는 것을 도와야죠. 형님이 혼자 농사 지으시느라 얼마나 힘드십니까? 부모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뭐라고 하셨는지 잊었느냐? 너는 큰 벼슬을 할 사람이라고 점쟁이도 말했다. 네가 공부를 포기하면 우리 집안은 영원히 가난하게 살아야 한다. 형의 이런 말을 듣고 학성이는 굳게 다짐했습니다. 형님을 실망시켜드릴 수는 없다. 반드시 벼슬을 해야겠다. 형님께 효도하고 우리 집안을 일으켜 세워야지. 어느 날 갑자기 아름다운 처녀가 나타나 결혼하겠다고 했다. 혼수나 예물을 전혀 요구하지 않았지요.
이 처녀의 이름은 추옥이었습니다. 길가에 쓰러져 있는 젊은 여자를 발견했습니다. 당시에는 가뭄과 홍수가 잦아 고향을 떠나 떠도는 백성이 많았습니다. 춘옥이 또한 그런 피난민 중 하나였습니다. 전라도 부잣집 딸이었으나 홍수로 가족을 잃었죠. 어느 날 대성이가 장에서 쌀을 사 돌아오던 길이었습니다. 길가에 쓰러진 사람을 발견했지만 사람들은 전염병을 두려워했습니다. 대성이는 달랐습니다. 굶어 쓰러진 젊은 여인임을 알아챘죠. 대성이는 여인을 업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학성아, 물을 끓여라. 형제는 정성껏 여인을 돌보았습니다. 미음을 먹이고 밤새 간병했지요. 며칠 후 여인이 깨어났습니다. 대성이와 학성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깨끗이 씻고 나니 놀라울 정도로 아름다운 미인이었습니다. 마치 그림 속에서 걸어나온 선녀 같았습니다. 희고 고운 피부에 맑은 눈. 추옥이는 대성이에게 무릎 꿇고 은혜를 갚겠다고 말했습니다. 의지할 곳 없는 자신을 받아주신다면 평생 모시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대성이는 뜻밖의 아름다운 아내를 얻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부러워하며 대성이가 복을 받았다고 칭찬했습니다. 학성이도 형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한동안 이 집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단란한 가정을 이루었죠. 추옥이는 현명하고 부지런하여 집안일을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시동생인 학성이에게도 극진히 잘해주어 공부에 전념하도록 도왔습니다. 밤늦게까지 기름불을 켜주고 겨울에는 방을 따뜻하게 데워주었죠. 추옥이 덕분에 학성이는 마음 편히 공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순탄치 않은 법, 검은 먹구름이 끼기 시작했습니다. 결혼한 지 일 년 정도 지났을 때 큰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대성이는 아름다운 아내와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기뻤습니다. 학성이는 형수의 내조 덕분에 학업에 더욱 매진할 수 있었습니다. 추옥이는 현명하고 부지런한 여인으로 집안일을 완벽히 해냈습니다. 빨래, 청소, 요리 무엇 하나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시동생 학성이에게도 극진히 잘해주어 학업을 도왔습니다. 밤늦게까지 등불을 켜주고 따뜻한 방과 맛있는 음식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언제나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대성이가 산에서 실족하여 낭떠러지로 떨어져 목숨을 잃었습니다.
추옥이는 남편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하늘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눈물만 흘렸습니다. 학성이 역시 형을 잃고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장례 후 집안 형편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학성이는 농사일에 익숙하지 않아 생활이 힘들어졌습니다. 조만식이 중매쟁이를 보내 추옥에게 청혼을 해왔습니다. 조만식은 동네에서 악명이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추옥에게 흑심을 품고 괴롭히곤 했습니다. 추옥이는 중매쟁이 할머니에게 화를 냈습니다. 당장 나가세요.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할머니는 혼자 살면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학성이는 형수가 걱정되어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형수님 좋은 분을 만나 다시 시작하시는 것이 어떨까요? 추옥이는 방으로 들어가 펑펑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식사 때가 되었지만 추옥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추옥이가 끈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할머니가 가신 후 학성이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중매쟁이의 말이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형수는 아직 젊고 아름다운데 나와 고생하는 게 맞을까? 학성이는 춘옥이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형수님 할머니 말씀이 틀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형수님은 아직 젊으시니 좋은 분 만나 다시 시작하세요. 춘옥이는 이 말을 듣고 방에 들어가 펑펑 울기 시작했어요. 저녁 식사 때가 되었지만 춘옥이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학성이는 문 밖에서 여러 번 불렀지만 대답이 없었지요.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걱정되어 문을 열어보니 학성이는 깜짝 놀라 달려가 춘옥이를 구했습니다. 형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세요? 저는 천한 몸으로 형님께서 구해주셔서 목숨을 건졌습니다. 이제 형님마저 떠나시고 시동생마저 내쫓으려 하시니 차라리 저승에서 형님을 만나는 것이 낫겠어요. 학성이는 추옥이의 말을 듣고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 후로는 다시 재혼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좋은 시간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조만식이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젊은 과부와 총각이 부적절한 관계라는 악의적인 소문이었지요. 시간이 지날수록 추옥이는 이런 시선들을 견디기 힘들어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심한 가뭄이 들어 농작물이 자라지 않았습니다. 한양에서 과거 시험을 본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우리가 함께 떠나면 사람들이 더욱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습니다. 우리도 곧 굶어 죽을지도 모릅니다. 차라리 집안 물건을 팔아 한양 가서 과거 시험을 보는 게 어떻습니까? 합격하면 영광이고 떨어져도 한양에서 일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학성이는 춘옥이의 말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을 시선도 견디기 어렵고 가뭄 때문에 생활도 힘들어졌거든요. 그래서 두 사람은 한양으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밤에 잠자리에 들면서 학성이는 다시 고민에 빠졌습니다. 함께 떠나면 마을 사람들이 더욱 나쁘게 생각하지 않을까 걱정했습니다. 떠나기 전에 우리의 결백함을 증명하고 가야 하지 않을까요? 이런 일은 아무리 설명해도 소용없습니다. 오히려 의심만 받을 뿐이에요. 가뭄이 더 심해지면 떠나고 싶어도 떠날 수 없게 됩니다. 우리가 불분명한 상태로 떠나면 사람들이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떳떳하니까 떳떳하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가지 않겠습니다. 추욱이는 학성이의 고집스러운 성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설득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춘옥이의 예상대로 가뭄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곡식은 말라 죽고 우물도 바닥을 드러냈지요. 사람들은 풀뿌리를 삶아 먹었습니다. 학성이도 이틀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추옥이마저 병에 걸렸습니다. 심한 병은 아니었지만 약을 구할 돈이 없었습니다. 이제라도 혼자서 한양으로 가세요. 남은 돈을 모두 가지고 가서 과거 시험을 보세요. 형수님과 함께 가거나 아니면 아예 가지 않겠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함께 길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길에는 피난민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내가 과거에 급제하면 반드시 백성들을 위해 좋은 정치를 하겠다. 갑자기 수십 명의 산적들이 나타나 길을 막았습니다. 이 길은 우리가 지키는 길이다. 지나가려면 통행료를 내고 가라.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형수님이 돌아가시면 저는 형님께 어떻게 면목을 보겠습니까? 춘욱이는 학성이를 설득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포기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함께 길을 떠나기로 했지요. 길에는 이미 많은 피난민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학성이는 책만 읽던 사람이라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일행이 산길을 지나고 있을 때 갑자기 수십 명의 산적들이 나타나 길을 막았습니다. 우두머리는 얼굴에 칼자국이 있는 무시무시한 사내였지요. 산적 두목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민들은 모두 겁에 질려 떨었습니다. 추옥이는 학성이 뒤로 숨었지요.
산적들이 사람들을 뒤져봤지만 가져갈 만한 돈이 별로 없었습니다. 다들 피난민이라 가진 것이 거의 없었거든요. 산적 두목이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이런 거지들 같은 놈들, 이걸로는 술 한 잔도 못 산다. 어디 보자. 저 여자는 제법 예쁘네. 우리 산채로 데려가서 마누라로 삼아야겠다. 학성이는 이 말을 듣고 앞으로 나서며 외쳤습니다. 안 됩니다. 제 형수님께 손대지 마세요. 산적 두목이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약골 선생이 뭐라고 하는 거야? 한 칼에 베어버릴까? 학성이는 무서웠지만 춘옥이를 지키기 위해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산적들이 학성이를 심하게 때렸지만 끝까지 춘옥이를 보호하려고 했지요. 춘옥이는 학성이가 자신 때문에 고생하는 것을 참아볼 수 없었습니다. 결국 산적 두목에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을 놓아주신다면 당신들을 따라가겠습니다. 산적들은 그제야 학성이를 놓아주었습니다. 학성이는 땅에 쓰러져서 춘옥이가 산적들에게 끌려가는 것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지요. 마음속으로 맹세했습니다. 내가 과거에 급제해서 하게 되면 반드시 군사를 이끌고 와서 형수님을 구해내겠다. 다행히 함께 피난을 떠난 사람들 중에 착한 이들이 있어서 다친 학성이를 근처 의원에게 데려다 주었습니다. 의원도 마음씨가 좋아서 치료비를 받지 않고 학성이를 치료해 주었지요. 학성이는 의원에게 깊이 감사하며 말했습니다. 선생님의 은혜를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제가 훗날 벼슬을 하게 되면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반달 정도 걸려서 한양에 도착한 학성이는 과거 시험에 응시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어릴 때 점쟁이의 예언대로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오 학년의 현령으로 임명되어 곧바로 부의하는 명령을 받았지요. 학성이는 먼저 춘옥이를 구하고 싶었지만 왕명을 어길 수는 없었습니다. 일단 고학년으로 가서 업무를 익힌 후에 시간을 내어 춘옥이를 구하기로 결심했지요. 고학연에 도착해 보니 이전 현령이 남긴 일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학성이는 밤낮으로 일하며 현정을 바로 잡았습니다. 반년이 지나서야 겨우 일이 정리되었지요. 이제 춘옥이를 구하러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관아의 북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누군가 억울한 일을 호소하러 온 것이었지요.
학성이는 할 수 없이 법정을 열어야 했습니다. 법정에 나타난 것은 한 늙은 부인이었습니다. 그 부인은 학성이 앞에 무릎을 꿇고 울면서 힘든 여정 끝에 학성이는 한양에 도착하여 과거 시험에 응시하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어린 시절 점쟁이의 예언처럼 시험에 합격하는 기적을 맞이합니다. 그는 오 학년 현령으로 임명되어 즉시 부임하라는 어명을 받게 됩니다. 춘옥이를 구하고 싶었지만 왕명을 거역할 수 없어 고항현으로 향합니다. 업무를 익힌 후 춘옥이를 찾기로 결심하고 고항현에 도착합니다. 이전 현령이 남긴 산더미 같은 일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밤낮으로 일하며 현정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하는 학성이 반년이 지나서야 겨우 일이 정리되고 춘옥이를 찾을 준비를 합니다. 그때 갑자기 관아에서 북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현령님, 제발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제 며느리가 제 아들을 독살했습니다. 증거도 있고 증인도 있습니다. 학성이는 자신이 다스리는 지역에서 일어난 끔찍한 일에 놀랐습니다. 며느리가 부유한 집 도련님과 불륜을 저지르더니 결국 아들을 죽였습니다. 현령님, 제발 정의를 실현해 주세요. 증거와 증인이 있다고 했는데 어떤 것들입니까? 아들과 함께 일하던 만이라는 사람이 증인입니다. 학성이는 며느리와 만을 모두 법정으로 데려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잠시 후 두 사람이 법정에 끌려왔는데 학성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며느리는 다름 아닌 추옥이었고 만은 예전에 자신과 함께 길을 떠났던 사람이었거든요. 만은 학성이를 보자 놀라서 큰 절을 올리며 용서를 빌었습니다. 춘옥이는 처음부터 자신과 형을 속인 사기꾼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추옥이는 피난민이 아니라 전문 사기꾼이었습니다. 학성이가 벼슬을 하게 되면 그를 유혹해서 결혼할 생각이었거든요. 산적들에게 끌려간 그녀는 부유한 남자들을 유혹해 돈을 빼앗는 전문 사기꾼이었습니다. 어느 날 술집에서 그녀는 이씨 집안 둘째 아들이 큰 벼슬을 할 거란 소리를 들었죠. 추옥이는 생각했어요. 그 집안에 들어가 현령 부인이 되면 평생 편하게 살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일부러 이대성의 집 근처에서 쓰러진 척을 한 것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구해주려 해도 거절하고 꼭 이대성이 구해주길 기다렸죠. 이대성과 결혼한 후에는 그의 착한 성격을 이용해 완전히 조종했습니다. 학성이가 벼슬을 하면 자신이 현령의 형수가 되어 떵떵거리며 살 계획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대성이 갑자기 죽은 바람에 계획이 틀어졌습니다. 하지만 추옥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학성이가 벼슬을 하면 그를 유혹하려 했죠. 산적들에게 끌려간 것도 사실은 새로운 기회였습니다. 산적 무리의 우두머리는 손대호라는 자였는데 근처 마을 출신의 건달이었지요. 손대호의 어머니가 바로 현재 고발을 한 그 늙은 부인이었습니다. 순옥이는 손대호와 억지로 결혼했지만 현령 부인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부유한 집 도련님인 조세호를 만나게 되었지요. 조세호에게 접근하기 위해 추옥이는 독을 구해다가 술에 타서 손대호에게 먹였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만국은이 우연히 목격했던 것이지요. 만국은이 사실을 빌미로 춘옥이를 협박했지만 춘옥이가 거절하자 화가 나서 손대호의 어머니에게 알렸습니다. 진실을 모두 알게 된 학성이는 오랫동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구하려던 형수가 악독한 여자였다니 받아들이기 힘든 현실이었습니다. 학성이는 법대로 춘옥이를 처벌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쉽게 믿지 않게 되었지요. 대신 백성들을 위해 더욱 열심히 일했습니다. 학성이는 가난한 백성들을 도와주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의 편에 섰습니다. 또한 자신을 도와준 의원을 찾아가서 보답하는 것도 잊지 않았지요. 그렇게 학성이는 훌륭한 관리가 되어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